지수 추종 이티에프를 활용을 해서 하는 거를 이제 많이 안정적인 투자로 많이 알고 계시는데 그거에서 착안을 한 겁니다. 예전에 워렌 버핏도 어, 그런 내기를 한 적이 있었죠. 펀드 매니저들과 이제 내기를 해가지고 과연 사람이 운용하는 거가 일지 아니면은 그냥 사람 운용하는 거 필요 없이 그냥 기계적으로 어, 지수에서 상위, 그러니까 시총의 비율만큼 어, 이제 투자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티에프를 만든 어, 지수 이티에프가 훨씬 더 낫다라는 주장하는 그런 워렌 버핏이 맞을지, 그렇게 해서 십 년 동안 수익률을 분석해서 그 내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거의 최종 승자는 이제 워낙에 이게 유명한 일화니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 워렌 버핏이 이겼죠. 그, 그거를 보면은 이제 많은 그 피비들, 그러니까 그 세상, 세계에서 내놓으라 하는 그런 펀드 매니저들, 그러니까 사모펀드를 운영하는 그런 전문가들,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현타가 오는 상황이었죠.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이 어, 하는 그 말이 끝까지 인정을 하지 않았죠. 자, 제가 그거에서 착안을 해서 투자 방법을 안정적이면서도 어, 이티에프 지수 이티에프보다는 좀 더 어떻게 보면 수익을 더 늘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제가 어, 착안해낸 그런 투자 방법입니다. 어, 이거는 그러니까 시가총액 순위를 이용한 어, 주식 투자 방법이건데요. 자, 이거를 지금부터 제가 방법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를 보시고 어, 투자의 아이디어를 얻으셨으면 합니다. 자, 어느 정도 좀, 어, 궁금하신 사항이나 그런 게 있으면은 바로바로 채팅으로 어, 들어와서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시가총액 순위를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저는 참고로 어, 국내 주식이 아닌 이제 미국 주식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예, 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가총액 일 위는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어, 불과 어, 올 초만 하더라도 애플이 일 위였는데 이제 바뀐 지 좀 됐죠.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시총 일 위가 됐고요. 지금 그 격차를 이제 그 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거를 한국 돈으로 환산을 한다면은 이게 한 삼백, 삼천삼 조인가요? 예, 굉장한 시총이죠. 예, 시총이 이렇게 되는데, 자, 이 위가 애플입니다. 이 위가 애플이고, 어, 삼 위가, 삼, 사 위가 이제 다 그 구글이죠. 알파벳. 그 다음에 오 위가 아마존닷컴, 그 다음에 육 위가 테슬라. 그러니까 제가 이 순위를 이용해서 투자를 하는 방법을 이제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이 순위대로 이렇게 하는 거가 우리가 흔히들 하는 지수 이티에프죠. 지수 이티에프가 각 순위별로 이 시총의 이 비율만큼, 이 전체적인 이 시총의 비율만큼을 사는 겁니다. 물량을. 이 시총대로. 그래서 그렇게 지수가 나온 건데, 이렇게 지수로 하면 안정적이긴 하죠. 아무래도 이티에프가. 그런데 이거가 이렇게 하면은 연 평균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래서 우리는 좀 더 수익을 내고 싶은 거죠. 자, 근데 제가 하는 방법이 뭐냐면은, 여기 적어도 한 이십 위, 뭐 이십 위, 이십 위, 십 위까지 뭐 이렇게 자기가 정하고, 여기가 이 순위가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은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애플을 제끼고 일 등을 했죠. 뭐 이런 거라든가, 아니면 테슬라도 예전에는 이게 작년만 하더라도 저 밑에 있었는데 이게 점점 치고 올라와서 지금 아마존의 그 턱밑까지 쫓아왔습니다.